자, 등비수열 한번 봅시다. 쎈 기출 day 17이지. 자, 등비수열도 등차수열이랑 마찬가지로 AN은 A의 R의 n-1승 얘를 응용을 잘하는 게 필수입니다. A7 같은 경우는 A의 R의 6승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A의 101번째 같은 경우는 A의 R의 100승이 되겠죠. 우린 이것들을 이용해가지고 문제를 풀 건데 1번 같은 경우도 봐봐. 얘 같은 경우는 AR이지. 6. 그 다음에 얘는 뭐야? AR의 4승이 되는 겁니다. 이게 48이니까 이거에서 이거를 이걸로 나눠주면 R의 3승만 남는 거예요. 얘가 10, 6, 8, 48 이렇게 되는 거고 R은 그럼 2가 되는 겁니다. 우린 A6 구해야 되니까 A6는 A 곱하기 R의 몇 승이에요? R의 5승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는 R이 2니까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주면 A는 3이라는 게 바로 튀어나올 것이고 이걸 그대로 넣어주면 3 곱하기 2의 5승, 그러니까 32 곱하기 3, 즉 다시 말해서 답은 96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등비수열을 풀어줄 겁니다. 자, 얘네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그냥 A는 2 적고 공비가 R이 5니까 AN에 대해서 A2의 값을 구하세요. A2는 AR이지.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2 곱하기 5, 답은 바로 10 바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2번 이렇게 되는 거고, 이제 등비수열 같은 경우는 다 거의 수열은 대부분 비슷하게 풀립니다. 수열이 대부분 비슷하게 풀린다는 거는 이제 너희들도 쉽게 풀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자, 이거 한번 11번 봅시다. 첫째 항이 3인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얘네들을 풀어볼 거예요. 자, 얘들 그대로 볼 거예요. A5를 구하는 게 목표야. 자, 그럼 A2 분의 A3는 AR분의 AR의 제곱, 그리고 빼기 AR의 3승 분의 AR의 5승이 될 거니까 이게 4분의 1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나눠주고 이렇게 나눠주면 R 하나 남을 거고, 얘들 이렇게 주르륵 다 나눠주고 R 제곱 이렇게 두 개 남는 거야죠. R 마이너스 R 제곱이 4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자, 이거 그대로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4R 제곱 플러스 4R이 1이고 4R 제곱 마이너스 4R 플러스 1이 0이니까 2R 빼기 1의 전체 제곱이 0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R은 2분의 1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R은 2분의 1이니까 AR은, 자, 이거 R을 2분의 1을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자, 첫째 항이 3이라 했으니까 A는 3이라는 거 여기 나와 있지. 그러니까 첫째 항이 3이라 했어. 자, 그러면 A5는 A 곱하기 R의 4승이니까 우린 얘들 풀어주면 3 곱하기 2분의 1의 전체 4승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답은 16분의 3입니다. P분의 Q는 P랑 Q 더하니까 답은 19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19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으로 쭉쭉 내려가서 4점짜리만 좀 볼게요. 3점짜리는 학생들이 풀어보세요. 자, 18번 이거 한번 봅시다. 18번 보면은 모든 항이 양수인 등비수열 AN. 자, 모든 항이 실수라 돼 있네요. AN에 대해서 A3 더하기 A2가 1이고 A6 빼기 A4가 18이에요. 자, 그럼 우린 결국 A분의 1을 구하라는 건데, 자, A3는 AR의 제곱. 자, 다 똑같아. AR은 1입니다. 자, 그리고 AR의 5승 빼기 AR의 3승이 18이라고 보면 되는 거지. 자, 이거 AR로 묶어주면 R 플러스 1이 1 나오고 얘는 AR에 3승으로 묶어주면 R제곱 빼기 1이 18 됩니다. 얘 이거 간단하게 해볼게요. AR의 3승에 R 플 1 그다음에 R 마 1이 18인 거죠. 자, 그럼 우리는 AR의 R 플러스 1. 자, 그럼 이거는 AR의 R 플러스 1만 빼주고 나머지 남은 거 그대로 적어주면 R제곱에 R 마이너스 1이 18이 되는 거니까 얘가 전체 뭐다? 1이다. 요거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요. 자, 이거 넣어주면은 R제곱에 R 마이너스 1이 18입니다. 자, R의 3승 마이너스 R제곱 마이너스 18이 0이 나오게 되니까 우린 여기서 들어갈 거는 R의 3밖에 안 되는 거지. 자, 그럼 R은 3인 거 구했고 우리는 이 3을 그대로 위쪽에 넣어서 A를 구할 수가 있지. 3A 곱하기 4가 1입니다. 자, 12A가 12 1이기 때문에 A는 12분의 1이죠. 그러니까 A분의 1을 우리가 구하라는 이 물음에는 답이 역수를 취해주니까 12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12예요. 자, 넘어갑시다. 자, 18번 넘어가고 이제 우리 24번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번 이거 한번 보면은 자, 얘네들을 만족시키는데 등비수열을 이루고 얘네들을 만족시키고 자, 3AB가 순서대로 등비수열이래요. 얘네들을 만족시키니까 A 플러스 B 값을 구해주라 이 말인데, 자, 우리는 요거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 얘네들은 뭐가 될까요? 자, 얘는 자, A라고 치면 다 A, 얘는 AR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얘는 R분의 A라고 볼 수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A에서 R만큼 나눠지네, A에서 R만큼 곱해지네 라고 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3은 R분의 A라는 거 하나라는 정보가 나오고, 자, 그리고 얘가 이것들을 그대로 넣어주면 로그 A의 3B니까 3의 AR 하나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더하기 로그 3의 AR 이래 이게 5라는 소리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우린 얘네들 이거 이제 그거 한번 해봅시다. 우리는 얘네들 그 밑이 다르기 때문에 밑변환 공식 해가지고 얘를 밑을 3으로 만들어 볼게요. 로그 3의 A분의 로그 3의 3AR 더하기 로그 3의 AR이 우리는 5라는 거 알 수 있지. 그리고 우리는 자, R을 자, A를 한번 바꿔줄게요. A는 3R이니까 이거 그대로 여기다가 넣어줍시다. 자, 3R 넣어주면 얘네들은 로그 3의 3R 분의 자, 로그 3의 자, A 넣어주면은 9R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하기 로그 3에 3R 넣어주면은 3R 제곱이 이게 5가 되는 겁니다. 자, A는 3R 제곱이니까. 자, 그럼 우리는 얘네들을 간단하게 좀 만들어주면은 자, 로그 3r 같은 건 로그 3 더하기 로그 3의 3 더하기 로그 3의 r이잖아, 얘들아. 자, 그럼 얘네들은 1 더하기 로그 3의 r 분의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 3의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지. 자, 그럼 얘네들은 자, 얘들 같은 경우는 로그 3의 3r의 전체 제곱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이거 밖으로 이렇게 나가주면 2의 로그 3r이니까 2의 1 플러스 로그 3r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 더하기 얘네들은 자, 로그 3의 3 더하기 2 로그 3의 r 이게 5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얘들 살짝 줄여놓고 자, 얘네들은 결국 이제 계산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자, 얘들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얘들 계산해주면 자, 이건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자, 2 더하기 로그 1 그 다음에 더하기 2 로그 3r이 5라는 게 나오기 때문에 자, 2 로그 3r은 2입니다. 자, 로그 3의 r은 1이기 때문에 자, r은 나오지 바로 3이라는 게 나왔어요. 자, 아까 우리 요거 뭐였어? 자, a는 몇 r이다? 3r이라는 거 우리 아까 구해줬지? r은 3이기 때문에 a는 9입니다. 자, 우린 이거 두 개의 정보를 얻을 수 있었죠. A와 R의 정보를 얻을 수 있었으니까 우리는 A 플러스 B 값을 구해야 되니까 자, 3 다음에 9, 그 다음에 B는 여기서 3 곱해진 거니까 27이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A고 얘가 B지. 그럼 얘가 두 개 더하니까 답은 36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36이에요. 자, 봅시다. 공차가 6인 등차 수열 AN에 대해서 얘네들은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네. 자, 이거 일단 한번 봐주면은 자, A2와 AK와 A8 얘네들 같은 경우는 아, 2랑 8의 중간이 아마 5일 것이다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서 K를 바로 그냥 K는 5 때려도 되고, 자, 이렇게 생각해도 돼. A2는 뭐야? A 플러스 1D니까 A 플러스 6인 거예요. 공차가 여기서 6이라고 했잖아. 자, 얘는 A 플러스 9D, 7D니까 A 플러스 42라고 봐도 되는 거야. 6 곱하기 7. 그럼 얘네들은 뭘까? 얘네들은 A 플러스 K 마이너스 1D. 자, 그럼 K-1D 6 이렇게 보면 되는 거지. 그럼 중간 거는 얘들아, 이 중간 거는 이 나머지 사이드를 더한 거를 2분의 1로 나눠준 거지. 그러니까 등차 중항 써주면 양 사이드 더한 거 6, 7, 6, 8, 48, 2A 플러스 48 같은 경우는 얘를 두 배 한 거 2A 플러스 12의 K-1 이렇게 볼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2A, 2A 없어지고, 자, 우리는 얘네들은 자, 이 안에가 4가 돼야 되기 때문에 K 값은 당연히 5가 나오겠지. K는 5 바로 구해줄 수 있다는 소리야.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상관없습니다. K는 5입니다. 이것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얘네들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네. 자, 그러면은 자, K는 아까 뭐였어? A5였잖아, 얘들아. 자, 그러면은 A1은 그냥 A고 A2 같은 경우는 얘네들 A1은 A고 A2 같은 경우는 A 플러스 6.
자, 그리고 AK, A5, 그러니까 이게 AK잖아. 얘 같은 경우는 자, A 플러스 몇 D야? 4D니까 6, 4, 24 이래 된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등비수열이지. 등비중항 써주면 A 플러스 6을 전체 제곱한 거는 이거 나머지 두 개 곱한 거랑 같죠. A 플러스 24랑 같습니다. 자, 그럼 얘는 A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36이 자, A제곱 플러스 24A랑 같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럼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약분이 돼버리니까 넘어가면 12A는 36이죠. 그럼 A는 뭐가 돼? 3입니다. 자, A랑 K가 둘 다 나왔지. 이거 두 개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8이 되겠지. 그럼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쭉쭉 내려서 29번 봅시다. 자, 29번. 자, 29번 같은 경우는 자, 등비수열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얘네들을 각각 이렇게 구해줘라 라는 말인데, 자, 우리는 A4의 값을 구해줘라 했지. 자, A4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얘네들 이렇게 각각 써주면은 S n 플러스 3 빼기 SN. 자, 얘네들은 13 곱하기 3의 n-1이라는 게 얘가 정보인데 얘네들은 더 중요한 정보는 등비수열이라는 정보라는 거야. 자, 그럼 얘네들은 생각해보면 얘는 A1부터 A2까지 이렇게 뭐 이렇게 쭉쭉쭉 더해가지고 AN 있었을 거고 AN 플러스 1 있었을 거고 AN 플러스 2 있었을 거고 AN 플러스 3까지 이렇게 더해준 애가 됐을 건데 여기서 얘를 빼래. 얘는 A1 플러스 A2 해가지고 어디까지 더한 애가 되겠어? AN까지 더한 애가 될 건데 이렇게 이렇게 빼는 거야, 얘들아. 이렇게 빼버리면 AN 플러스 1, 그 다음에 더하기 AN 플러스 2, 그 다음에 더하기 AN 플러스 3, 얘만 남게 되는 거지. 얘가 뭐다? 13의 3의 n-1승이라는 건데 얘네들은 뭐야? 등비수열이지. 그러니까 A의 R의 N승, 왜 n 플러스 1이니까 더하기 A의 R의 n 플러스 1승, 얘는 A의 R의 n 플러스 2승, 얘들을 다 더했더니 13의 3의 n-1승. 눈치 있는 학생들은 바로 압니다. R은 3이에요. 이거 안 보이면 얘네들을 가까이 좀 해봅시다. AR의 R의 n승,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AR 제곱의 R의 n승, 그리고 R의 n으로 묶는 거예요. n을 묶으면 A 플러스 AR 플러스 AR의 제곱, 얘네들이 뭐다? 13의 3의 n-1승 이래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자, 결국 n-1승이니까 여기에 자, r분의 1 하나 곱해주고 여기에서는 r에 r 하나 곱해주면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거 다시 적어주면 살짝 작게 만들어주고, 자, 얘들 이거 다시 이제 계산을 해주면 얘들은 r의 n-1승은 r의 n-1승 곱하기 R에 곱해진 거 AR에 더하기 AR의 제곱, 그 다음에 AR의 3승, 얘 한 개 13의 3의 n-1승이 되니까 그냥 R은 아까 눈치에서도 그랬지만은 그냥 3입니다. 자, 이거 3 넣어주면 안에 있는 애들은 3A 플러스 9A 플러스 27A가 되는 거야. 얘가 뭐다? 10, 얘네들이 13이랑 같아야 되니까 13. 개수 맞춰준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얘들 다 더하면 결국 36에 3, 39A가 뭐다? 13이다. 즉 A는 3분의 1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A랑 R을 싹 다 구해줬지? 그럼 우린 이제 뭐를 구해줘야 돼? A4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A4는 A의 R의 3승이지. 그럼 A4가 뭐가 돼? 얘는 3분의 1 곱하기 3의 3승, 즉 다시 말해서 3의 제곱. A4는 뭐다? 9다라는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 4점짜리 문제 한번 볼게요. 31번 봅시다. 자, 31번은 자, 첫째 항이, 자, 일단 다 지워주고 한번 볼게. 자, 첫째 항이 뭐다? 첫째 항이 2인 등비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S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4의 값을 구하여라 이건데, 자, 첫째 항이 2인 거 이거 밑줄 쥐고 A는 2 바로 적어주고요. 자, 등비수열 당연히 밑줄 들어가야 됩니다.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이래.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A4를 구한 거니까, 자, AR의 절체 3승을 결국 궁금해한다는 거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봐봐. 근데 S12가 S2를 뺐더니 4의 S12 나왔대. 자, 그럼 이거 한번 그대로 적어볼게. 공식에서 R-1분의, 자, 우린 공비를 몰라요. 그러니까 A는 아는데 A가 2라는 건 아는데 결국 공비를 모르니까 이 R의 3승을 결국 우리가 물어보는 건데 R을 구해주는 게 목표가 된다는 소리야. 자, 그럼 2에 R의 전체 몇 승? 12승 빼기 1, R의 n승 마이너스 1이니까 빼기 R 마이너스 1분의 2에 R의 제곱 빼기 1 이래 되는 거야. 얘가 4 곱하기 R 마이너스 1분의 2에 R의 10승 빼기 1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된다는 소리지. 자, 근데 얘네들이 이제 그럼 R-1 전부 다 약분될 거고, 그 다음에 2를 2도 전부 다 약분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이렇게 약분되면은 R의 12 빼기 1에 마이너스 R의 제곱 플러스 1이 정리해주면 4R의 10승 빼기 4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는 겁니다. 이것도 어차피 결국 없어지니까, 자, 우리는 알 수 있는 것들은 얘네들은 이쪽으로 다 넘겨봅시다. 플러스 4가 뭐다? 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죠. 얘들 이거 마이너스 4로 한번 묶어주면은 마이너스 4에 R의 10승 플러스 1 이래 될 거고, 얘들은 R제곱으로 묶으면 R의 10승 뭐가 돼? 마이너스 4 묶어주면 얘들 R의 10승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리고 R의 10승 마이너스 1 이런 애가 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이 0이래요. 이거 두 개 이렇게 약분시킬 수가 있지. 자, 그러면 R의 제곱은, 자, 마사 넘어가면 4 될 거니까 R은 풀마입니다. 자, 그 점점 작아진대.
그러면은 점점 작아지게 되면 얘네들은 공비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라는 소리로 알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왜? 공비가 플러스가 돼버리면 얘네들은 점점 커지는 애들이 될 것인데, 자, 우린 A를 이미 알잖아. A가 2인데 공비가 플러스가 돼버리면 얘들 점점 커지는데 S12를 더한 게 당연히 S10보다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게 아니라 공비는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자, 그 뒤에 전까지 더한 게 더 클 수가 있다라는 이 공식이 나에서 준 거예요. R은 마이너스 2입니다. 자, 그럼 A4의 값을 구해야 됐으니까 AR의 3승을 물어봤지. 그러니까 2의 마이너스 2의 전체 3승을 물어봤기 때문에 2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답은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답은 2번이 되겠죠. 자, 그리고 32번 바로 볼게요. 얘네들 그냥 도형만 나오는 힘들어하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번 풀어줄게요. 얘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들 그냥 저 집어 넣어주면 돼. 자, 오케이. 두 칸에서 오른쪽 칸의 수는 왼쪽 칸의 수의 두 배이다. 오른쪽 칸의 수는 왼쪽 칸의 수의 두 배이다. 세로로 인접한 두 칸에서 아래쪽 칸의 수는 위쪽 칸의 수의 두 배이다. 자, 즉 이걸 한번 적어볼게. 자, 왼쪽 칸의 수보다 오른쪽 칸이 두 배가 된대. 그럼 여기서 얘가 두 배 때리면 4 곱하기 2니까 8. 요거 두 배가 되는 거야. 이 밑으로도 두 배가 된대요. 이거 밑으로 이거 두 배 때리면 얘는 뭐가 돼? 8 되겠지. 이거 밑으로 두 배 하면 얘는 뭐가 돼? 16이 됩니다. 이거 옆으로 두 배 하면 얘는 16이죠. 그럼 얘는 32 되고 얘는 64. 이렇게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 알겠어요? 자, 그럼 얘네들 이거 그냥 싹 다 노가다로 더해도 되고, 이거는 그냥 공비가 2고 R이 2고 A가 초항이 1인 등비수열인데 N은 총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N은 7이죠. 그래서 3점짜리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얘들 등비수열의 합이기 때문에 2-1분의 초항 1에 2의 7승 빼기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는 128 빼기 1 나와서 답은 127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나온다고 보면 되고, 자, 36번 봅시다. 수열 AN에 대해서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하자. 수열 SEN 즉 홀수차입니다. S 이거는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고 SEN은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라고 하네요. A2가 1이기 때문에 A8의 값을 구하시오. 자, 봐봐. 정보는 S로 줬어. 그리고 우리가 궁금한 거는 A8이야. 아마 A8은 S8 빼기 S7이라는 이것의 공식을 이용할 거다라는 이제 아마 이런 예상을 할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SEN-1 자체가 공차가 마이너스 3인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S1 더하기 n-1의 공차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을 거고, SEN이라는 거는 자, S2 1 넣으면 초항이 S2잖아. S2 플러스 n-1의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보면 되지. 우리는 S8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S8은 뭐야? S8 빼기 S7이잖아. 자, 그러면은 A8은 S8 빼기 S7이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4를 각각 넣어 봅시다. 그럼 S8은 자, 여기다가 4를 넣은 거니까 자, S2 더하기 4가 들어가면은 6 이래 됐을 거고, 그 다음에 S7은 여기다가 4 넣은 거니까 자, S7은 S1 더하기 빼기가 되겠네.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A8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다? S2 빼기 S1 더하기 15가 이렇게 나왔겠지. 자, 그럼 A8은 뭐가 돼? A8은 S2 빼기 S1은 우리가 알잖아. A2라는 거. 그리고 더하기 15입니다. 자, 그래서 이 A2를 보니까 A2는 이미 줬어요. A2가 1이라네. 그럼 A2에 1 넣어주면 A8은 뭐가 된다? 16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6이에요. 자, 39번 봅시다. 다음 그림과 함수 절대값 함수 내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9의 그래프가 y는 k와 만나는 서로 다른 네 점인데 얘네들이 a1, 2, 3, 4래요. 근데 얘네들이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합니다. 상수 k를 물어보는 거지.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이제 알아봐 줄 수 있는 게, 자, 여기 부분은 절대값 함수가, 자, 원래는 얘가 어떻게 생긴 그래프였냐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볼록한 이런 그래프였어. 이렇게 밑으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였는데 이 방금 노란색으로 칠한 부분은 부호가 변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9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자, 그리고 지금 중간 부분은 뒤집혔지 위로. 그러니까 이 보라색으로 칠하는 이 부분은 부호가 뒤집힌 게 되니까 얘네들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9라고 부호가 뒤집혀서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봐봐. 그러니까 A1과 A4는 이 식과 K가 만나는 점이고, 그리고 얘랑 A2와 A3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9와 만나는 점이라고 보면 되지. 자, 그러면 이 노란색 A1, A4부터 구해볼게요. K는 자, 얘 식과 만나니까 x제곱 마이너스 9 되니까 x제곱은 k 플러스 9가 됐을 것이고, x는 다시 말해서 풀마 루트 k 플러스 9가 된다고 보면 되는데 a1은 마이너스 좌표니까 얘네들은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9가 됐을 거고, 이 점의 좌표가 x 좌표가, 자, 이 점은 뭐가 됐을까? 얘네들은 플러스 루트 k 플러스 9가 됐다고 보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보라색과 얘가 이 보라색 이 식과 k가 만나는 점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9는 k로 두고 하면은 x는 풀마 루트 9 마이너스 k가 나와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좌표인 얘가 a2가 마이너스 루트 9마 k가 될 것이고 얘네들은 플러스 루트 9마 k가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a1, 2, 3, 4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으니까 우리는 등차 수열 한번 써볼게요. 자, 이 A1, 2, 3로 한번 등차 수열을 써봅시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9 k 플러스 9 그 다음에 더하기 양 사이드 루트 9마 k 를 더한 것이 중간 거 두 배 한 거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9마 k랑 같답니다. 자, 이거 이쪽 얘를 넘기고 얘도 넘겨볼게. 3 곱하기 루트 9마 k가 얘네들은 루트 k 플러스 9랑 같다고 보니까, 자, 양변 제곱합시다. 자, 9 곱하기 9마 k는 k 플 9가 되니까, 자, 양변에 넘기고 넘기고 하면 10k는 자, 10K는 여기서 81 나오고 넘어갔으니까 72가 됐을 겁니다. 즉 K는 뭐가 나온다? 10분의 72. 다시 말해서 5분의 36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죠.